안녕하세요 여러분, 앤쌤입니다. 앤쌤과 함께 영어 내신 독학으로 일 등급 프로젝트 중학교 교과서 진행하고 있어요. 중학교 삼 학년 교과서죠. 동아윤정미 사과 Be a Smart Spender, 음, 똑똑한, 어, 현명한 소비자가 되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큰 힘이 되니까 많이들 부탁드리고요. 오른쪽에는 전 시간 강의들 계속해서 달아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예습과 복습 꼼꼼하게 잘 부탁드립니다. 자, 우선 첫 시간부터는 네, 여기서부터 어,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본문 진도를 바로 나갈 거고요. 어, 본문 진도 나간 후에 뭐 문법이라든지 이런 내용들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Teens spending habit. 그럼 십 대들의, 자, 십 대들의 어, 소비 습관이죠. 어, 소유격이에요, 소유격. 음, 근데 이미 십 대들 해서 에스가 붙었죠. 어, 복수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에는 어, 요렇게 apostrophe만 찍어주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How smart are you with your money? 얼마나 똑똑합니까? 당신은 뭐에 대해서요? 당신의 어, 돈에 대해서요. 자, 원래 문제, 원래 문장 같은 경우에는요. 생각해 보세요. 왜 how smart가 왔는지. 어, 너는 똑똑하다. 그럼 우리 어떻게 써요? You are smart with your money. 이런 문장이었겠는데 여기서는 how를 사용해서 의문사로 문장을 바꾸고 싶어요. 그래서 얼마나, 어떻게, 얼마나 라는 의미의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how를 가지고 왔고요. 이 how에다가요. how는 항상 자기 뒤에 형용사나 부사를 끌고 데려가고 싶어 하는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뒤에를 보면 뭐가 붙었어요? smart가 붙었죠. 그죠? How, 어, 그래서 여기 있는 smart가 이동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어 자리에 있었던 거기 때문에 형용사가 나와야 돼요. 부사라든지 나오는 게 아니라 어, 명사, 형용사 보어 자리에 나올 수 있죠. 자, 그래서 여기 부분 잘 봐주시고요. 얼마나 당신은 현명한가요? 당신의 돈에 대해서요. 자, these, 이것들은요, are the result of uh, survey. 그럼 survey면은 연구조사예요, 여러분. 연구조사. 연구조사의 어, 결과입니다. 결과. 자, 이거 뜻 좀 좀만 더 <laughs> 적어드릴게요. 자, 이것들은 이라고 하고 있어요. These are, 그죠? 자, 복수니까요. this 아니에요. 그죠? this 아니고요. 이것들은 여러 가지 것들이 나와 있을 테니까 복수를 썼나 봐요. this의 복수형인 these가 있고요. 복수랑 맞춰줘야 되니까 수일치 동사 these의 수일치 일치하여서 are가 옵니다. 뭐가 아니라요? is가 아니라요.
자, 이것들은 결과입니다. 연구조사의 결과인데요. 백 명의 학생들이요. 백 명의 학생들이니까 복수해야 되죠. Students, S 붙었죠. 어디에요? Green Middle School. 그러면 뭐 그린 어, 중학교예요. 그죠? 그린 중학교의 백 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조사의 결과들입니다. 자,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얘기하고 있으니까 여기도 복수죠. 자, 수일치 문제 낼 수 있으니까요. 어, 잘 봐주세요. 자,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갑니다. We first ask. 우리는요, 처음 물었어요. 어, 학생들에게. 자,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물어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직접 목적어가 that이라는 어, 접속사가 생략되어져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요 문장 자체가 직접 목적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어, are you smart with your money? 똑같네요. 당신은 어, 현명한가요? 어, 당신은 주어, 동사 are, smart 보어죠. 그죠? 어, 자, 이렇게 물었대요. 그죠? 자, 과거 시제예요. 그러니까 asked 나와 있죠. asked. 그래서 여기서는 묻다. 음, 묻다. 자, 자, as graph one shows. 뭐 하는 거와 같이, 뭐 하는 것처럼 as는 여기서 주어 동사가 나오니까요. 접속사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뭐 하듯이 이런 식으로 해석해 주면 됩니다. 하듯이 접속사 역할이고요. 그래프 일이라는 그래프가 shows 보여주듯이 단수 동사니까 같이 단수 주어 단수 동사 맞습니다. 칠십 퍼센트가 대답했어요. 뭐라고요? no라고 대답했어요. 반면에 삼십 퍼센트는 대답했어요. 뭐라고요? yes라고 대답했어요. 괜찮나요? 음. 자, 그럼 여기서 while은 동안이라기보다는 반면에 라는 뜻이겠네요. 반면에 라는 뜻이겠어요. 그죠? 음, 자, 그 다음에요. 어, 반면에로도 똑같은 게 whereas. 음. 어, 이렇게 똑같이 쓸 수 있겠어요. 자, 어, 끝에 스펠링 좀 수정하고요. 자, 그 다음에요. 자, 삼십 퍼센트는 대답했대요. yes라고요. 그죠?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나 되는 학생들은 어, 저, 어, 잘 관리 못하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고, 현명하지 않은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고, 삼십 퍼센트의 친구들은 저 잘 관리해요. 현명해요. 이렇게 대답한 거죠. 자, 그래서요. 그 다음에요. 우리는 그리고 물었어요. 학생들에게. 근데 어떤 학생들이냐면요. 잠깐만요. 목적어 자리라고 볼게요. 자, who가 하는 역할이 뭔지 잘 보세요. Answer no. no라고 대답한 학생들에게.
그죠? No라고 대답한 학생들에게 뭐를 물었냐면 What the biggest money worry is? 무엇이 가장 큰 걱정거리예요? 라고 물어본 거죠. 여기가 간접 목적어고 직접 목적어 자리에 어, 질문이 들어가겠네요. What their biggest money worry is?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도 잘 볼게요. 다시 봅니다. 자, 우리는 물었어요. 학생들에게요. Who가 중요하겠죠. 뭐 that으로도 바꿔줄 수 있고 주격관계 대명사죠. 음. 자, no라고 대답한 학생들에게 물어봤어요. 음, 뭐라고요? 직접 목적어를요. 무엇이 그들의, 왜냐하면 여러 명의 학생들을 받고 있으니까 their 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그죠? its가 아니라 가장 큰 최상급이네요. 어, 돈 걱정이냐, is, 이다. 그죠? 어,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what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요, 여러분. 문장과 문장, 지금 이제 원래는 직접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서, 음, 어, 명사적인 용법으로 어, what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간접 의문문으로 문장에 들어가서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what이 의문사 역할을 하고요. 어, 주어는 biggest money고요. 동사가 아, biggest money worry고요. is가 동사겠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괜찮나요? 자, 이다라고 해야 되니까 is인데요. 뭐 does 이런 건 아니겠죠. 그죠? 하는 게 아니라 이다 라는 뜻의 어, 상태를 나타낼 때 우리 비동사랑 같이 오죠. 요 문장 특히 좀 잘 봐주세요. 어, 까다로울 수 있어요. 자, as 여기서도 그래프 이가 보여주듯이 두 번째 그래프가 보여주듯이 이것도 단수 동사 나왔고 as는 똑같아요. 접속사. 육십 퍼센트는 생각합니다. 그들이 don't have 가지고 있지 않다고요. 충분한 용돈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요. 반면에요. 이십팔 퍼센트는 생각해요. 그들이 가지고 있다고요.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고요. 어디에요? 뭐 돈을 저축하는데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자, 여기 문장 다시 한번 볼게요. 어, 두 번째 그래프에서는 이렇게 보여진대요. 음, 자, 일단 첫 번째 그래프는 요거였죠. 칠십 퍼센트가 no였고 삼십 퍼센트가 yes였죠. 뒤에 또 그래프가 있어요. 어, 요 그래프 얘기하는 거예요. 학교에서 자세, 자세하게 보세요. 그래서 일, 첫 번째 그래프가 이거였고, 그죠? 아니, 두 번째 그래프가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고, 이 두 번째 그래프에서 어, 육십 퍼센트는 전 충분한 용돈이 없어요. 요거 얘기한 거 빨간색. 그 다음에 두 번째 주황 색깔이 어, 저는 돈을 절약하는데 문제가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한 거죠.
자, 문장을 한번 봐볼게요. 자, 육십 퍼센트는 생각합니다. 여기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져 있겠죠. 문장과 문장이 완벽하니까요. 육십 퍼센트의 학생들을 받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도 they예요. 가지고 있지 않아요. enough는 명사랑 같이 왔네요. enough는 형용사랑도, 형용사로도 쓸 수 있고 부사로도 쓸 수 있는데 얘는 지금 충분한 용돈이라고 해가지고 뒤에 있는 명사랑 같이 나오는 거예요. 그죠? 명사고 얘는 용돈이라는 뜻이고 enough는 충분한이라는 뜻이죠. I don't have enough money. I don't have enough allowance. 그럼 용돈이 없다. 음. While은 똑같죠. 여기서도 반면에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뭐 하는 반면에 이십팔 퍼센트 생각합니다. 여기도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져 있겠죠. 뭐라고 생각하는데요. 이십팔 퍼센트의 학생들이 또, 어, 뒤에 생략되어져 있기 때문에 they 오는 거죠. They. 자, twenty-eight percent of the students 라고 할 테니까요. 그 다음에 이 아이들은요, 가지고 있어요. 어려움을. 자, in이라는 전치사가 생략되어졌어요. 그래서 여기는 in의 동명사 자리에, 어, 지금 saving이 온 거예요. 왜냐하면 in은 전치사고요. 여러분, 전치사는 항상 무슨 품사랑 같이 와요? 명사랑 같이 와야 되죠. 그죠? 네. 어느 분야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하는 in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괜찮죠? 자, 그 다음에 lastly. 자, 마지막으로는요. 십이 퍼센트는 말합니다. 뭐라고요? 여기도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져 있겠네요. They spent. 그들은 사용합니다. 어, 돈을요. On things. 어떤 것들에요. 근데 어떤 거냐면요. They didn't need. 그들이 필요로 하지 않는 거예요. 자, 그러면 things도 명사, they도 명사, 명사와 명사 사이에는 that이 생략되어져 있다고 하죠? 얘는 뒤에 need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관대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 they 역시 학생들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아까 말했던 십이 퍼센트의 학생들이요. 그들이 필요로 하지 않는 것에다가 돈을 사용한대요. 그러니까 돈을 좀 낭비하는 거겠죠. 그죠? 음. 자, 다 됐나요? 자, 문장 다시 한번 체크해 보면서 중요한 부분도 한번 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요한 부분은 뭐겠어요? 여기 나오는, 음, 요 그래프의 내용들을 잘 봐주시는 게 좋겠죠? 어, 칠십 퍼센트는 no라고 했고 삼십 퍼센트는 yes라 했고 그 와중에도 두 번째 그래프를 봤을 때 육십 퍼센트는 용돈이 부족하다고 하고 이십팔 퍼센트는 저축이 어렵고 십이 퍼센트는 그저 필요하지 않은 것에 돈을 사용한다. 어, 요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문장의 구조를 좀 꼼-, 꼼꼼하게 봐주시고 어, 여기에서는 뭐 주격관계 대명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나오는 부분들을 좀 꼼꼼하게 봐주면 좋겠죠. 자, 두 번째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our survey, 우리의 조사가 보여줍니다. 뭘 보여주냐면요. 다수의 학생들은 생각한대요. They are not smart. 그들은 현명하지 않다고요. 뭐와 함께요? 그들의 돈에 대해서요. 그죠? They는 결국은 다수의 학생들을 얘기하는 거니까 다 복수가 오겠죠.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 that이 하는 역할은 뭐겠어요? 보여줍니다. 우리의 연구가 보여줍니다. 우리의 조사가 보여줍니다. 접속사 역할을 하는 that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학생들의 대다수는 생각합니다. 여기도 접속사 역할을 하는 that이 생략되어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majority는 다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수의 학생들은 생각합니다. 뭐라고요? They are not smart. 똑똑하지 않다고요. 자, 그 다음에요. Managing money is not easy. Manage 하는 건 뭐예요? 경영, 관리하는 거 얘기하는 거죠. 관리하는 것, 동명사겠죠. 주어 자리에 ing가 왔으니까요. 뭐뭐 하는 것이고요. 동명사는 우리가 단수 취급해요. is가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are라고 나오면은 틀리겠죠. 자, 그래서 돈을 관리하는 건 쉽대요? 어렵대요? Not easy. 그죠? 쉽지 않아요. 어렵지 않다 아니고요. And becoming a smart spender takes effort. 자, 그럼 여기까지가 또 주어겠네요. 뭐가 되는 것은요? Becoming, 되는 것. 뭐뭐 하는 것, 되는 것이죠. 어, 현명한 소비자가 되는 것은 이것도 동명사기 때문에 단수 동사 takes랑 같이 왔습니다. Takes effort 그러면 노력이 필요하다. 같이 외워주세요. 노력을 필요로 하다. 음, effort가 노력이니까요. 자, 그 다음에요. Do you have any money worries? 가지고 있습니까? 어, 어떠한 어, 돈 문제, 돈 걱정이라도 가지고 계신가요? 자, 그래서 어, 뭐 any는 여기서 뭐 어떠한 음, 이런 뜻으로 쓰였고요. 자, let's talk with. 우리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닥터 머니 씨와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하고 있네요. 자, 질문합니다. I am Jason. 저는 제이슨입니다. I get 저는 얻는데요. 어, weekly allowance. 그러면은 용돈을 얻긴 얻는데 weekly로 받는 거니까 주, 주, 주 단위로 용돈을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매주 용돈을 받는데 but I never have enough. 뭐래요? 충분히 가져본 적이 없대요. <laughs> 그죠? 아, 자, 한번 다시 볼게요. 자, weekly라는 아이가 ly가 붙어 있어서 어, 마치 부사처럼 생겼지만 weekly, monthly 이런 daily 이런 아이들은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음, 명사랑 같이 수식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매주의 그 다음에 allowance는 용돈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But I never, never 결코 아니다. 결코 가지지 못한다. 충분히 결코 가지지 못한다. 라는 거죠. 음.
자, 그 다음에요. 어, by Thursday, 그러면 한 뭐 목요일쯤 되면 all of my money is gone. 모든 저의 돈이 어떻게 된대요? 다 사라지고 말아요. 어, 그쵸. Is gone. 가버리다, 사라지다. 수동태 표현으로 되어져 있네요. 그죠? 음, all of my money is gone. 자, 그리고요. 여기서 수일치는 my money인데요. 음, 우리가 돈은요, 음, 셀 수 없는 표현으로 사용을 합니다. 돈 우리가 셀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그죠? Money는 셀 수가 없어요, 영어에서. 그래서 단수 취급해 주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모르겠어요. How to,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지. 또 의문사 to부정사 나왔네요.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To, 뭐, 어, 뭐, 의문사 to 부정사하다. 그러면 어떻게, 어, what 나오면 무엇을, 그죠? 어떻게 풀어야 할지 이 문제를. 자, 의문사 to부정사는 뭐로 바꿀 수 있냐면요. 어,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도 바꿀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I don't know how I should solve this problem. 이렇게 해도 똑같은 문장인 거죠. 그죠? 음. 그래서 요렇게 저렇게 왔다 갔다 바꿔주는 연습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음. Hi, 안녕하세요. 저는 닥터 머니라고 하는데요. Let's, let's look at, 한번 봐봅시다. 당신의 spending diary. 여러분, spending diary 하면은 뭐겠어요? 용돈 기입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용돈 기입장. You use up. 당신은 사용해버렸습니다. Use up most of your money. 당신의 대부분의 돈을요. At the beginning of the week. 한 주의 초에. 그죠? 어, here's my tip. 여기에 제 어, 팁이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네요. 자, 여기서 중요한 표현 같은 경우는 use up, use up, 다 써버리다 이런 뜻이죠. 어, 뭐 spend라고 해도 되고요. 사용하다. 음. 모든 돈을 사용해버리다. 그죠? 그리고 어, end가 아니죠. beginning, 시작점에 사용을 한다라고 해. 시작점에 돈을 다 써버린다라고 해야 되는데 end가 아닙니다. 끝에 쓰는 게 아니에요. 그죠? 음. 자, 일단은 뭐 여기까지 특별하게 어려운 건 없었는데요. 한번 해봅시다. 어떤 부분들을 기억해야 될지. 자, 여기에서는요, 음, 동명사 표현들이 나오죠. 동명사 다음에는 동사는 단수 동사가 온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제이슨의 걱정거리가 뭔지. 음, 이 친구는 주, 주 단위로 용돈을 받는데, 어, 항상 어, 목요일쯤 되면 돈이 하나도 없다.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에 대한 답은 다음 시간에 할 테니까요, 여러분. 어, 예습과 복습 꼼꼼하게 해주시고요. 공부 열심히 해오기로 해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게요.
수고 많이 했고요. 어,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기 전에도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 번만, 한 번씩만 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